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우리나라도 코로나19 확진자의 경미한 증상을 보이는 65세 이상의 경증 환자에게 팍스로비드 치료제를 2022년 1월 14일부터 먼저 투약한다고 하는데요. 복용할 때 부작용은 없는지 코로나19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정례 브리핑에 문의해 봤습니다. 보도에 김재율 기자입니다.
먼저 류근혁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1총괄조정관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먹는 치료제 도입과 사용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이자에서 개발한 먹는 치료제 팍스로비드가 내일 1월 13일 낮 12시경에 처음으로 국내에 도착합니다. 내일 도입되는 물량은 2만 1,000명분이며 전국적으로 배송되어 빠른 지역의 경우 1월 14일부터 첫 투약이 이루어집니다. 정부는 해외 개발된 먹는 치료제 100만 4천 명분에 대해서 선구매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이 중 화이자사 치료제는 76만 2천 명분, 마크앤드 컴퍼니사의 제품은 24만 2천 명분입니다. 그간 정부는 임상시험 진행 중에도 제약사와 선구매 협의를 진행하는 등 신속한 치료제 도입을 위해 적극 노력하였습니다. 그 결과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 상당히 빠른 시기에 화이자사 먹는 치료제 투약이 가능해졌습니다. 지금부터는 이번에 도입되는 치료제 투약 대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증상 발현 5일 이내에 경증 및 중등증 환자이면서 65세 이상자 또는 면역 저하자 중 재택치료자와 생활치료센터 입소자에게 투약할 계획입니다. 치료제의 세계적인 공급이 부족한 상황에서 국내에 도입되는 초기 물량이 충분하지 않아 치료제의 효과와 시급성을 고려해서 우선적으로 투약할 대상자를 정하였습니다. 앞으로의 방역 상황과 치료제 공급 물량을 등을 고려해서 투약 대상을 확대토록 하여 탄력적으로 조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이번에 도입되는 먹는 치료제가 현장에서 신속하고 안전하게 복용될 수 있도록 관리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먹는 치료제는 증상 발현 후 5일 이내 투약이 필요한 만큼 신속하게 투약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65세 고령층과 면역 저하제에 대한 역학조사와 환자 초기 분류의 기간을 단축하고 비대면 진료 등을 통해서 빠른 처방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처방된 약은 재택치료자의 보호자 등 대리인이 약국에서 수령하거나 약국에서 직접 자택으로 배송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의료기관 담당 약국과 협의를 통해 야간과 휴일에도 처방과 조제가 가능하도록 관리하겠습니다.
우리 실버넷 뉴스의 구독자들은 60세 이상의 고령자들이 주를 이루는데요. 1월 14일부터 코로나19 확진자의 경미한 증상을 보이는 65세 이상의 경증 환자에게 팍스로비드 치료제를 먼저 투약한다고 합니다. 위중증 예방 효과가 88에서 89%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알아봤습니다. 고령자 한 분이 기저질환, 즉 고혈압약, 당뇨약, 그리고 허리, 무릎 등의 약을 처방받아 드시고 있다면 치료제 복용이 가능한지 중대본 정례브리핑에 문의해봤습니다. 들어보시죠.
네, 실버넷 뉴스 김재율 기자님 질문입니다. 65세 이상의 경증 환자에게 먼저 약을 투약한다고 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한 분이 기저질환자, 즉 고혈압, 당뇨, 그리고 허리, 무릎 등 약을 처방받아 드시고 있다면 치료제 복용이 새로이 가능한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65세 이상 경증이면서 다른 기저질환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다른 이제 약들을 이제 처방받아서 드시고 있는 경우에 저희가 지금 이 화이자의 먹는 치료제의 경우에는 병용 금기 의약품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병용 금기 의약품을 쓰시면서 화이자의 먹는 치료제를 같이 투약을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의사와 상담할 때 본인이 이런 질환이 있다, 그리고 이런 약들을 투약받고 있다라는 부분을 충분하게 좀 말씀을 하시고, 또 의사의 입장에서도 DUR을 통해서 이분이 어떤 의약품을 현재 드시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사전에 스크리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을 통해서 그 병용금기 약제를 충분히 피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처방받을 때 의사와 꼭 상담하셔서 팍스로비드 치료제약을 복용해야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하지 않으신 분은 지금이라도 백신 접종을 받으셔서 본인은 물론 가족과 모든 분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하셔야겠습니다. 실버넷 뉴스 김재일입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